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짓은 10억짜리 스펙업입니다. 스펙업 해볼 직업은 팔라딘으로 현재 이 팔라딘의 스펙과 아이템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날개를 활짝 펴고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이 세상 다 하는 그날까지.
지금 스펙으로 카쿰을 잡으면 얼마나 걸릴까요? 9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따가 10억 스펙업 후에 다시 잡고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10억으로 뭘 하면 좋을까요? 지금 레벨이 220이라서 레엘렌 사냥이 가능하긴 하지만 아케인 포스가 그리 넉넉하진 않습니다. 하이퍼 스탯을 찍어서 커버 칠 수도 없을 것 같군요. 이래서 평소에 일캐를 열심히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일단 사냥은 해야 할 테니 눈을 좀 낮춰서 추추 아일랜드나 얌얌 아일랜드 초입에서 좀 사냥하면서 며칠간 일캐를 좀 하고 아케인 포스 레벨업을 해야 레엘렌 사냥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럼 당장은 레엘렌이 아닌 얌얌 아일랜드 몬스터 정도만 one kill 나면 되겠죠? 지금 스펙으로 1, 2kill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템 세팅은 3카 5앱 9보장 형태로 갈 건데 10억으로 3카 5앱을 완벽하게 맞추진 못할 것 같습니다. 우선 3카와 1앱을 어깨장식 매물로 찾아보겠습니다. 1앱을 어깨장식으로 하려는 이유는 현재 보장 아이템이 10개가 있기 때문에 어깨장식을 앱솔로 바꿔줘도 9보장 세트 효과를 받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찾은 매물들입니다. 추업과 잠재 등이 궁금하시면 일시정지해주세요. 시세는 오로라 서버 기준입니다. 남은 메소는 코강에 투자하겠습니다. 팔라딘 코강은 간단합니다. 필수 강화 코어로 Divine Charge, Blast, Divine Judgment만 강화해주시면 됩니다. 스펙업 결과입니다. 주stat은 400 정도 상승했고 코강 상태는 강화 코어 레벨 27이 되었습니다. 스펙업 했으니 어느 정도로 차이가 나는지 카쿰 잡아서 비교해보겠습니다. 결과적으로 3분 정도 단축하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앞으로의 숙제는 1캐 꾸준히 하면서 아케인 포스 맞추고 메소 벌어서 나머지 5M 맞춰주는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떤 직업으로 10억 스펙업 해볼까요? 지금까지 하남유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